<laughs> 아, 이거 너무 좋아. 너무 재밌잖아. 어! 어! 일단은 호기심들은 잠시 제쳐두고 게임을 좀 빨리 하도록 하자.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인데 일단 정상을 차지해야 돼. 뭐든지 정상을 차지해야 된다고. 아, 이런 씨. 저는 일단 우리 집을 좀 색칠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맵은 스플래툰 투에 있던 맵이어가지고 제가 좀 익숙해요. 일단 우리 집을 색칠을... 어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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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? <laughs> 이게 뭐야? 죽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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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 죽어라, 죽어라, 죽어라. 아, 왜 자꾸 통신 에러가 발생하죠? 어, 여기 어디야? 아, 내가 싫어하는 맵, 어려워하는 맵. 뭐든지 안전한 게 중요합니다. 집을 깨끗하게 빈틈없이 색칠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오, 저 뭐야?
아, 이런. 이거 싫어. 이게 시간대별로 맵이 바뀌거든요. 지금 제가 이 맵이 나오는 지금 시간대에 들어와 있어서 그래요. 뭐야? 내가 이긴 걸로 되는 거야? 아, 이런 식으로 이기는 거 싫어. <laughs> 이런 식으로 이기는 거 싫다고. 따, 띠다, 띠, 따. 아, 정말. 아. 음. 오예. 오, 힘이 세서, 힘이 세서 금방 죽였어. 오, 좋아. 재밌는걸? 얘들아, 집안 색칠도 열심히 해야 된단다. <laughs> 다 죽어라. 아이고. 아까 망치 너무 괜찮죠? 어, 얘들, 아이고, 두 명 동시에 죽일 수 있었는데. 아이씨, 이런.
아이고, 씨. 어, 쟤네 집을, 집을 색칠을 안 하고 있어요. 그죠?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집 색칠을 열심히 해야 됩니다, 여러분. 이거 이, 이겼겠지, 이번에? 아, 어, 씨, 진 것 같은데? 아, 이겼어, 이겼어. 역시 집 색칠을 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. 어, 멋있다. 이거 좀 열심히 써봐야겠어요. 근데 이거 좀 재밌어요. 어, 여기지. 망치 쓰러 간다. 조심해라, 너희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좋아. 너무 재밌잖아. 두 명이나 동시에 죽였어. 세 명 죽였어. 와, 진짜 이거 장난 아니다, 이거. 와. 죽였어, 죽였어. 잉크 부족 상황에서도 죽였어. 와, 이 무기 장난 아닌데, 진짜? 와, 이 무기 진짜 장난 아니야. 완전 재밌잖아. 아이고, 씨. 망치, 진짜 망치 완전 꿀잼이죠. 좋았어. 이제 좀 우리 집을 색칠하자, 얘들아.
우리 집을 좀 색칠하다 보면은 또 망치를 쓸 수 있는 어, 포인트가 쌓일 거란 말이죠. 아, 하피펜타비님만 계셔도 괜찮습니다. <clears throat> 좋아요. 아, 이거 너무 재밌잖아. 어! 와! 와! <coughs> 와, 나 미치겠네. 이 초 남겨놓고. 여기까지 플레이를 하는 걸로 하고, 여러분 안녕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